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입 마케팅 업무 처리 절차 중 여덟 번째 무역계약 체결에 대해서, 수입계약 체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역계약이라는 거는 뭐 셀러 입장에서는 수출계약, 바이어 입장에서는 음, 수입계약, 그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그렇죠? 자, 그럼 또 오늘도 예, 말씀을 드리기에 앞서서 마케팅 업무 처리 절차 예, 처음부터 쭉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외우시는 그날까지. 예. 제일 먼저 예, 아이템을 선정하는 게 중요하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수입 여건 및 관세율을 확인한다. 네, 세 번째는 수익 모델을 정한다. 직수출을 할, 직수입을 할지 <laughs> 아니면 오퍼상 역할, 거래 알선만 할지. 네 번째는 시장조사, 국내 시장조사 및 예, 유통망을 확보한다. 그 다음에요, 다섯 번째는 이제는 어, 수입 그를 위해서 음, 국내 시장을 조사한 결과 아, 가능성이 있다, 유통망도 확보가 됐다, 어느 정도 예, 판단이 되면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해외 공급선을 확, 확보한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확보한 해외 공급선에게 trade inquiry를 발송한다. Trade inquiry라는 거는 예, 수입하겠다는 의사, 제안을 예, 나타낸 그러한 그 메일을 얘기하는 거죠. 레터. 그 다음에 일곱 번째는 이제 상대방으로부터 우리 inquiry에 대한 호의적인 반응이 오게 되면 그때부터는 무역 조건을 협상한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협상이 끝나고 나면, 합의가 되고 나면 그 다음에는 바로 예, 무역계약, 예, 수입계약을 체결한다. 자, 오늘 이제 공부할 내용이에요. 그래서 여덟 번째, 네, 무역계약을 체결한다라는 거죠. 자, 근데 뭐 수입계약이라고 부르든 수출계약이라고 부르든 무역계약이라고 부르든 우리는 이미 무역계약에 대해서, 그렇죠? 한 삼, 사 주 동안 쭉 공부를 했어요. 그렇죠? 자, 그럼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중요한 것만, 실무적인 것만 한번 저 체크해 드릴게요. 기억을 한번 잘 한번 더듬어 보세요. 자, 우리가 무역계약을 쓸 때 작성자는, 계약을 체결할 때 계약서를 작성하는 사람, 계약서를 쓰는 사람 누굴까요? 누군가는 써가지고 보내야 되겠죠, 상대방한테. 누굴까요? 수출상도 수입상도 한쪽으로 정해진 게 아니고 음, 합의한 사람이 작성하면 된다. 그러니까 수출상이 작성하든 수입상이 작성하든 작성해서 보내면 그걸 청약이라고 얘기한다고 그랬죠. 상대방이 사인함으로써 계약이 성립이 된다.
사인하는 거를 승낙 그렇게 얘기했죠. 그래서 계약은 청약과 승낙에 의해서 계약이 체결이 된다. 계약이란 건 본질이 뭐라고 그랬죠? 법적 구속력이 있는 당사자 간의 합의다. 그렇게 얘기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계약서를 쓸 때 어떠한 정해진 형식, 폼이 있을까요? 있을까요? 없을까요? 일 번 있다, 이 번 없다. 정답 이 번 없다. 그래서 그냥 편하신 대로 작성하면 되겠다라는 거, 쭉 써내려가면 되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예, 중구난방으로 막 쓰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샘플들을 좀 잘 찾아보시고, 예, 인터넷에서 잘 찾아보시고 쓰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어, 계약서에 반드시 기재해야 되는 필수 기재사항이 있느냐? 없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합의한 내용을 쭉 쓰시면 되겠다. 그 다음에 계약서를 작성할 때 반드시 영어로 작성해야 되느냐? 그렇지는 않다. 언어에도 제한이 없다. 그 다음에 계약서에 서명을 할 때, 당사자끼리 서명을 할 때 반드시 대표이사, representative가 서명해야 되느냐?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근데 그러나 우리 회사는 대표이사 서명을 했는데 상대방 회사는 대표이사가 서명을 안 했다. 그럴 때는요, 예, 상대방으로부터 뭘 받아야 된다고 그랬죠? 위임장, 위임장, 피오에이, Power of Attorney, Power of Attorney, 위임장을 받으셔야 되겠다. 그 다음에 하나만 더요. 어, 그러면 무역계약서를 주고받을 때 체결하는 방법, 반드시 원본으로 보내야 되느냐? 그렇지는 않다. 예, 심지어는 구두계약도 계약이다. 따라서 예, 스캔으로 보내거나 이메일로 스캔해서 보내거나 아니면 팩스로 보내거나 주고받거나 하더라도 법적 구속력은 유지가 된다라는 거죠. 이게 이제 실무적으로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은 어? 이쪽이야? 저쪽이야? 이거야? 저거야? 이렇게 확신이 없으면 안 돼요. 그렇죠? 확신 있게, 예, 확신 있게 음, 처리를 할 수 있어야 되겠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죠? 자, 그 다음에 자, 이제 하나하나 보, 보도록 하실게요. 음, 자, 무역계약을 체결할 때, 예, 체결할 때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계약이라는 거는 법적 구속력이 있으니까 상당히 신중하게 결정을 해야 되겠다라는 거죠. 자, 이 무역 계약을 체결하는 단계는요, 수출상과 수입상이 무역 조건을 합의한 대로 예, 계약을 체결하는 단계다라는 거죠. 청약 및 승낙에 의해서. 그 다음에 체결 방법은요. 예, 수출상 혹은 수입상 둘 중에 한 사람이 무역계약서를 작성하여 상대방에게 보내고, 계약서를 작성해서 보내는 거 실무적으로 이거를 우리는 청약, 오퍼 그렇게 얘기한다고 그랬죠. 이를 받은 당사자가 상대방이 계약서에 서명함으로써 계약이 체결이 된다. 그럼 이제 법적 구속력이 예, 생긴다라는 거죠. 근데 물론 서명만 승낙의 방법은 아니라고 그랬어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다고 그랬어요. 그렇죠? 그렇죠? 사인 안 하더라도 뭐 도장을 찍거나 아니면 이메일로 승낙의 메시지를 보내주거나 그래도 상관없다라는 거죠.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음. 그 다음에 계약 시 유의사항, 가장 중요한 거죠. 뭐 계약이 체결되고 나면 이행에 대한 의무가 발생한다. 계약을 이행해야 된다. 본질적 의무가 뭔가요? 여기서 얘기하는 의무, 본질적인 의무는 셀러 입장에서는 물건을 줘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셀러 입장에서 어? 계약 체결하고 났는데 뭐 capa가 안 된다든지 더 좋은 거래처가 나타났다. 그래서 야, 계약했지만 물건은 못 주겠다. 아, 그건 계약 위반이에요. 법적인 책임을 져야 돼요. 예. 책임을 진다는 게 뭐예요? 결국은 돈으로서 해결 봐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행하지 않으면 법적 책임을 져야 하므로 신중한 접근, 신중하게 계약을 체결할지 말지를 결정을 해야 되겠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계약서의 형태는요. 그러니까 계약을 체결하는 방법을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예. 계약을 체결하는 방법은 원본으로 계약하거나, 예, 원본으로 주고받을 때는요. 계약서를 작성한 사람이 원본을 쇄부를 작성해서 본인이 다 사인, 밑에다 사인을 하고, 그 다음에 이거를 뭐 등기우편이나 아니면 어, 보통은 뭐 디에이치엘이나 어, 페덱스나, 디에이치엘이나 페덱스가 운송비가 비싸면 음, 이엠에스라면 좀 싸죠. 뭐. <laughs> 예, 보내고 그 다음에 사인을 받아서 두 부를 돌려받으면 되겠죠. 근데 당연히 이렇게 많이 해요. 사실은 원본으로 하는 게 안전하죠. 그쵸? 사본만 갖고 있으면, 양쪽 다 사본만 갖고 있으면 나중에 혹시라도 분쟁이 생겼을 때 법정에 양쪽이 다 사본을 제출하면 그때 내용이 달랐을 때 어느 게 맞는 건지 그걸 또 가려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분쟁이 해결되는 게 쉽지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원본으로 작성하는 것이 좋겠다. 바람직하다라는 거죠. 그러나 이메일이나 팩스로 해도 예, 법적 구속력은 당연히 원본과 동일하게 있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여기 대해서는 의심 안 하셔도 돼요. 예. 그래서 그러나 다시 말씀드리지만 원본으로 체결하는 습관을 들이시는 게 좋겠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계약의 주요 내용, 그 팔 대 조건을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팔 대 조건과 그 다음에 일반 조건. 그래서 팔 대 조건이라는 거는 어, 거래에 관한 조건이고요. 일반 조건은 거래 계약을 이행하는 과정에서 어떤 일이 생기면 어떻게 처리하자라는 당사자 간의 약속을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예. 어느 게 중요할까요? 팔 대 조건이 중요해요? 일반 조건이 중요해요? 예, 둘 다 똑같이 중요해요. <laughs> 그쵸? 예, 예. 자, 그러면 계약의 주요 내용 팔 대 조건을 보면 품질에 관한 조건. 그쵸? 셀러, 바이어가 거래되는 물건에 대한 음, 품질을 예, 약속을 한다라는 거죠. 여기까지는 보장해 줄게. 그 다음에 수량에 관한 조건, 엠오큐를 포함한 수량을 확정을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가격에 관한 조건, 그래서 인코텀즈 어떤 조건으로 얼마 이렇게 딱 확정을 시켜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대금을 결제하는 방법, 이거 우리 다 공부했어요. 그렇죠? 그래서 티티로 할 것이냐, 아니면 컬렉션, 추심 방식으로 할 것이냐, 아니면 엘씨로 할 것이냐, 확실하게 결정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선적에 관한 조건, 선적, 예, 언제까지 셀러가 바이어한테 선적을 해줄 것이냐 라는 거죠. 선적을 영어로 뭐라고 그런다고 그랬죠? Boarding, shipping, shipment. 그쵸? 그 다음에 이제 보험에 관한 조건, 네. 해상 적하보험, 이거 누가 가입을 하느냐, 이건 인코텀즈에 따라 달라진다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포장은 어떻게 할 것이냐, 그 다음에 외포장을 한 다음에 외포장, 그러니까 박스, 큰 박스, 예. 거기다가 외포장에다가 예, shipping mark를 어떻게 예, 어떻게 예, 그려 넣을 것이냐. 그 다음에 이제 클레임이 생겼을 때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클레임 해결에 관한 조건. 이런 여러 여덟 가지 조건에 관해서 거래에 따른 기본적인 조건을 정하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끝나고 나면, 음, 끝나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일반 조건에 관해서 General Terms and Conditions 여기에 관해서 음, 합의를 보고 계약서에 예, 기재해야 되겠다라는 거죠. 이해가 되시겠죠?
그래서 예, 이러한 내용들이 계약서에 들어가는 중요한 내용이다 라는 거죠. 계약서 작성하실 수 있겠나요? 네, 나중에 제가 계약서 또다시 한번 예, 해설을 해드릴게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래도 오늘은 고개를 이렇게 숙여가지고 제가 인사를 하죠. 예. 그 다행히 하루 이틀 만에 예, 담들렸던 게 많이 났어요. 감사합니다. <laughs>